안녕하십니까. 쩡서기티비 쩡서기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는 거 아시죠? <laughs> 자, 좋아요, 구독 좀 많이 좀 해주세요. 네. 자, 오늘 메이저리그에 대해서 그동안 제가 소식이 좀 뜸했는데 오늘 메이저리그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어, 오늘은 메이저리그 소식이 좀 있어서 어, 한번 얘기를 해, 거두절미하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 지금 어, 조 머스그로브가 아, 피츠버그에서 샌디에고 트-, 트레이드로 어, 지금 영입이 됐다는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 지금 피츠버그의 선발 투수로 쓰고 있는 조 머스그로브가 아, 피츠버그에서 삼각 트레이드로 아, 요번에 샌디에고로 합류가 됐다. 아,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아, 계약은 일 년에 삼백칠십오만 달러 계약이고요. 조 머스그로브 하면은 직구 구속도 아, 지금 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나오는 선수고, 아, 또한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은 선수예요. 아, 슬라이더와 아, 또한 커터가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아, 이 선수가 아, 요번에 샌디에고 트레이드로 아, 일 년 계약 삼백칠십오만 달러에 계약을 했다는 거 알려드립니다. 샌디에고가 아마 아, 요번에 일을 진짜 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어, 다르비슈 영입했고 스넬도 영입했고 요번에 또한 한 삼, 사 선발 정도 되는 머스그로브까지 영입을 한 거 보니까 막 선발은 아주 선발부터 지금 전 내야진, 외야진까지 구성이 엄청 탄탄합니다. 샌디에고가 아마 다저스를 넘어서지 않을까, 아, 감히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는, 아, 그런 이천이십일 년이 되겠습니다. 자, 조 머스그로브에 대해서 간략하게 얘기를 한번 해보죠. 천구백구십이 년생 만 이십팔 세입니다. 아, 백구십육 센티미터에 백오 킬로그램 아주 당당한 체격을 가졌고요. 아, 이 선수가 이천십일 년 토론토에서 아, 아, 일 라운드 사십육 번으로, 어, 일단, 예, 입적이 됐죠. 아, 그리고, 아, 주요는 이천십육 년부터 아마, 아, 프로리그에, 아, 본격적으로 뛰어든 것 같습니다. 이천십육, 이천십칠 년도에 휴스턴에서, 아, 성적을 거뒀고, 아, 휴스턴이 아, 월드시리즈 우승하는데도 많은 기여를 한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피츠버그, 아, 샌디에고 파드레스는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부터, 아, 또한 계약을 맺게 됐는데요. 아, 이 선수가 이천십칠 년 월드시리즈 우승 멤버, 휴스턴의 우승 멤버인 거로 알려져 있고, 아, 이 선수는 아, <clears throat> 커맨드가 아주 좋고요. 아, 또한, 아, 직구를 비롯한, 아, 슬라이더, 아, 아주 좋은 선수로 정평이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구 성적은, 아, 십일 승 십이 패 사 점 구사, 이십, 이십 년 성적은 코로나 영향 때문에, 아, 일 승 오 패 삼 점 팔육이라는, 아, 조금 저조한 성적을 거뒀죠. 아, 통상 성적은요, 이십구 승 삼십팔 패, 아, 방어율 사 점 삼삼, 그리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이삼. 아, 요 정도면은 한 평균 정도 이상은 해주는 선수다. 아, 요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이번에 샌디에고에서 아주 큰 일을, 어, 벌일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또한 이번에 존 레스터가, 아, 기존의 시카고 컵스에서, 아, 이번에 워싱턴으로 이적을 했다는 사실을 또한 알려드립니다. 존 레스터 하면은 뭐 메이저리그 팬이면은 다 모를 수 없는 그런 선수죠. 자, 지금 만 이십, 삼십칠 세, 만 삼십칠 세로, 아, 지금 이제 나이가 꽤 먹어서 이제 노장축에 끼고요. 이제 뭐 이제 메이저리그 생활도 거의 끝마무리 단계인 그런 선수입니다. 아, 이 선수는, 아, 보스턴에서, 아, 딴 오클랜드, 그리고, 아, 최근에는, 아, 시카고 컵스에서 육 년간 많은 활약을 해줬죠. 아, 십칠 년에, 아, 우승의 주역이기도 하죠. 아, 이 선수는 총 세 차례 월드시리즈 우승을 했어요. 아, 이천칠 년, 이천십삼 년 두 번을 보스턴에서, 그리고 또한 이천십육 년은, 아, 시카고 컵스에서 우승을 했고요. 아, 그리고 또한, 아, 이 선수가, 아, 뭐 통산 뭐 열다섯 시즌 통산 성적은 백구십삼 승 백십일 패, 완전히 뭐 메이저리그 대표적인 좌완 투수고, 아, 통산, 아, 성적이 삼 점 육공 방어율이, 예, 통산 십오 시즌 방어율입니다. 예, 완전 대박이죠. 아, 이 선수 거의 뭐 일, 이 선발을 도맡아 했던 선수기 때문에, 아, 이 선수는 아, 대투수라고도 불려도 되죠. 아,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좌완 투수고, 아, 또한 볼넷을 잘 내주지 않는 선수로 아주 유명한 그런 선수고, 고집이 굉장히 센 선수이기도 하죠. 자신만의 루틴도 아주 대단히 잘 지키는 선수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한 최근 여섯, 육 년 동안 성적을 보면 칠십칠 승 사십사 패, 방어율 삼 점 육사, 예, 이렇게 거두고 있고, 어, 최근 육 년 동안 성적은 칠십칠 승 사십사 패 삼 점 육사라는 방어율을 기록하고 있고, 아, 요 올해, 어, 최근에 이천이십 년, 아, 성적은 삼 점, 삼 승 삼 패에 오 점 일육이라는, 아, 코로나 영향 때문에, 예, 경기 수는 많지 않았고, 이제 또한 점점 aging curve가 오는 그런 시점이 되기 때문에, 아, 방어율이라든가 또한, 아, 승수는 그렇게 많이 쌓지는 못했던, 예, 그런 이천이십 년이 되겠습니다. 자, 이 선수 하면은 대투수이기도 하고 좌완의, 예, 대표적인 command도 좋고, 아, 볼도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아, 워싱턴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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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 어, 워싱턴 이천십구 년 워싱턴 월드 시리즈 우승 멤버 중에, 에, 하나인, 에, 슈어저라든가 스트라스버그, 패트릭 코빈과 더불어서, 어, 선발 축의 한 축을 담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존 레스터 하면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선수고, 아, 집에 사진도 걸려있을 정도로 아주 좋아하는 선수예요. 이제 한국 나이로 삼십팔 세, 거의 은퇴할 시점이 다 돼가는데, 아, 끝마무리를, 아, 워싱턴에서, 아, 마무리를 아주, 어, 화려하게 장식했으면 하는 바람이고, 워싱턴 또한 제가 좋아하는 팀이죠. 워싱턴, 아, 이천이십일 년에는, 아, 좋은 성적을 거둬서 월드 시리즈 한번 진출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메이저리그 얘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